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고이 우리를 거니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에 처가도 천국이로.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상에 들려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 마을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다시 한번 합니다. 사철의 봄바람 있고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거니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에 쳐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성계를 우리 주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즐거워하여 다같이 일하는 온 식구와 한상에 들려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성계를 우리 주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성삼위일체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과 감사와 존귀를 영원히 드립니다. 1년 동안 먹여주시고 재워주시고 입혀주시고 함께 계신 거 감사합니다. 할렐루야께서 추수감사절 예배드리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앞으로 코로나19 때문에 힘들고 어렵지만은 먹고 입고 쓰는 음식 문제 하나님께서 해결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 살아가는데 고통이 있지만은 환난이 있지만은 어려움이 있지만은 삶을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자살하는 사람 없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코로나19를 잘 견디고 인내하는 하나님의 성도들 될 줄로 믿습니다.
전 세계에서 코로나19 때문에 자살하는 숫자가 자꾸만 많아집니다. 자살하지 않고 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 코로나19 아버지 막아주시되 열심히 방역하고 열심히 마스크 쓰고 손 닦고 사람 많은 곳에 대시면 가지 않는 성도들 되어서 코로나19가 종식될 때까지 건강하게 사는 성도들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예배 시간에 너무 못 나온 성도들도 있습니다. 어렸을 동안에 같은 은혜와 같은 복을 내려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사하시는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다 같이 일어나셔서 306장 들음으로 삼일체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306장입니다. 감사하는 성도여 예수 찬송 부르세. 주은동을 오기 전 염려 없게 걸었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용 양식 주시네. 주의 손에 모여서 주수 찬송 부르네. 이 세상은 가지요 주는 시를 부리네. 좋은 곡식 싹날 때 걸어지도 나더라. 싹다 잎이 살아서 열매 맺기 이르네. 우리들은 온전한 알고 되게 하소서. 우리 주님 오셔서 곡식 거둬 드리고 밭에 있는 나쁜 곡 모두 소멸하실 때 가라지는 골라서 들에 던져 태우고 알곡들은 곳간에 길을 쌓아두시네. 주여 어서 오셔서 우리 거둬 주소서.
죄와 슬픔 중에서 우리 건져주소서. 모든 성도 영원히 발을 집에 이르러 천국 천사 어울려 주수 찬송. 다시 한번 합니다. 감사하는 성도여 주수 찬송 부르세. 추운 겨울 오기 전 염려 없게 거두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용양식 주시네. 주의 손에 모여서 주수 찬송 부르네. 이 세상을 바치어 주는 시를 누리네. 좋은 곡식 싹날 때 가라지 떠나더라. 싹가 잎이 자라서 열매 맺기 대너래 우리들은 온전한 알곡 되게 하소서. 우리 주님 오셔서 곡식 거둬들이고 밭에 있는 나무도 모두 소멸하실 때 가라지를 골라서 불에 던져 태우고 얼고들은 곳간에 길을 쌓아두시리. 주여 어서 오셔서 우리 거둬 주소서. 죄와 슬픔 중에서 우리 건져 주소서. 모든 성도 영원히 발을 집에 이르러 천국 천사 어울려 주수 찬송 부르네. 아멘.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3차 코로나 19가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점진적으로 많아지고 미국은 하루에 약 20만 명, 19만 8천 명 확진자가 나왔고 지금 죽은 사람이 25만 명입니다. 미국에서 독감으로 죽는 사람이 1년에 2만 한 3천 명 되는데 그 10배가 넘습니다. 우리나라도 독감 주사를 맞아도 1년에 3천 명 이상이 죽는다고 공식 발표했어요. 그중에. 그래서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은 국가의 비상이 되고 교회도 비상이 되고 뭐 한 두 달 동안 교회에서 확진자가 안 나왔어요. 맨 처음에는 교회가 신나게 두들겨 맞았는데 지금은 한 두 달 동안 교회에서 나오지 않고 대구 예수중심교회는 건 이단입니다. 이는 이단이기 때문에 우리가 신경 안 쓰면 그래도 이방 사람들이 진짜 교인이라고 착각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 최소한도 손 깨끗이 씻고 마스크 꼭 하시고, 이 마스크가 굉장히 예방이 됩니다. 저 의정부에서 햄버거집에서 28명인가 몇십 명이 다 감염됐는데 마스크를 썼던 직원들은 한 명도 안 걸렸어요. 거기서 회의를 하고 말하고. 그래서 우리 김태환 씨 콧구멍 좀 올리시기 바랍니다. 콧구멍까지 김 선생님 콧간이 요거 콧간이 올리세요. 마스크는 항상 콧간이 쓰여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최고의 예방수칙이 뭐냐? 마스크 쓰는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 3차 여행을 막지 못하면 우리나라도 1000명까지 갈 수가 있다. 전문가들 말하고. 일본도 어저께 뉴스 보니까는 하루에 2300명 이상의 확진자가 됐어요. 그래서 쿠폰도 주고 여행도 가라고 했던 걸 경제 살린다고 하다가 거기도 비상 걸려갖고 지금 원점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 성도 여러분들 철저히 방역하시고 철저히 기도하시고 잘 준비해서 코로나19가 언제 종식될지 모르지만은 종식될 때까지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지금 감기, 독감 약도 없어요. 바이러스 약도 없어요. 제만 시키는 것이지. 그래서 영원히 아마 예수 오실 때까지 독감이나 또 이런 감기 같은 것은 조금씩은 다 남아있습니다. 바이러스도 마찬가지, 사스도 마찬가지.
또 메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작년에 이스라엘 갔다 오니까는 보건소에서 열나십니까? 목이 아프십니까? 피곤하십니까? 어디 불편하십니까? 그럼 보건소에 오셔서 꼭 검사 받으시기 바랍니다. 메르스, 사스 그 문제 때문에 2주가 지나니까는 이제는 괜찮습니다. 마음껏 활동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문자가 왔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로 건강하시고 1년 동안 먹여주시고 1년 동안 재워주시고 1년 동안 입혀주시고 1년 동안 굶지 않게 해주시고 지금 살아서 하나님께 추수감사 예배, 예수님께 성령님께 추수감사 예배 드리는 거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께 영광 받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침에도 코로나19 때 밥 주셔서 감사하고 점심 때도 계란 후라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laughs> 저녁 때는 또 이렇게 밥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요새 먹고 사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자, 오늘 추수감사절 하나님께 감사드리자. 구약시대 3대 절같이요. 유월절 성경에 보면 무교절이라고 나왔어요. 이걸 설명하려도 몇 시간씩 해야 되니까 쉽게 말하면 유월절은 뭐냐? 우리나라 8.15 해방절, 애굽에서 이스라엘 나오는 유월절, Passover, 영어성 지나간다. 그래서 무교절이란 말은 무엇이냐? 떡에다가 아무것도 안 넣고 먹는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칠칠절, 맥주절이죠. 7월달에 예? 보리 맥자. 그래서 7월달에 보리가 나와요. 그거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거예요. 이스라엘 나라 3대 절기 세 번째 마지막으로 수장절. 오늘 같으면 저축 숫자입니다. 그래서 저축에다 가을에 다 저축해놔 그걸 먹는 오늘날 추수감사절. 그래서 유월절 그리고 칠칠절 수장절. 여러분 성경 볼 때.